저런, 이게 뭔 일이나? 에이, 음악 좀 내려봐라.
예.
아유, 참, 저런, 이게 뭔 일이나? 망고에 뭔 일인데 이렇게 많이 모였나?
아이 문화도시 한다고 모인 아이들 아니나.
아, 문화도시?
시끌벅적 유라시리. 아이 마카 귀때기만 따갑지. 아 마이 모임 뭐하나. 아 이번엔 뭐 빌다리를 났고.
아이, 니 모르나?
<laughs>
작년에 이 아들이 문화도시 준비한다고 그 마지막까지 빡세게 해서 그 딴 데 아들이 바싹 졸았대.
그래. 영월 아들이 말은 많이 안 해서 그렇지 밖에 나가면 알아준다니.
맞다.
아이 대가 빡종한 아들이 한둘이나.
맞다, 맞다.
<laughs> 아이고.
아자, 그 송간의 아들이 이방이라 하는데 어찌 돼 가는지 한번 물어볼까?
에이 신소리 그만해.
아유, 신소리는 무슨.
야, 저 뭐나?
어?
저 사또 아니나? 야 뭐하나? 마카수리. 아이고.
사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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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또!
<laughs> 코로나 시국에도 불구하고 우리 오늘 영월 국민들이 많이들 모였구나. 영월은 본시 선조 때부터 문화도시의 고향이 고을이었다. 우리가 다시 문화도시를 함에 있어 온 열정을 다해 다 같이 힘을 모아 힘차게 우리 힘을 모아 봅시다.
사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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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또!
어허, 이방
사또! 사또! 사또!
뭔 일인데 이렇게 호들갑이냐?
아, 저 다름이 아니라, 아, 지금 저기, 아, 지금 저쪽에 단종대왕님과 정순왕후께서 도착하셨다고 합니다.
무엇이라? 누가 오셨다고?
단종대왕님이요.
어? 그럼 얼른 모시거라.
단종대왕 납시오.
단종대왕 납시오.
<laughs> 영월 백성들 도움으로 꿈에 그리던 왕비를 만나 춤까지 추었고 매년 이맘때면 정성스레 제사를 지내주니 내 마음 편히 태백산을 넘을 수 있겠구나. 자, 그렇다면 영월 백성들의 염원인 문화도시가 선정됨을 내 간절히 기원하노라. 여봐라, 여기에 모인 모든 백성들과 신명나게 놀아보자. 풍악을 울려라.
네.